반갑습니다. 이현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 휴먼스케이프입니다. 휴먼스케이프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답답하신 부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휴먼스케이프를 제 기법을 통해서 어떤 흐름 보일지, 어디가 저점 구간일지 함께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오늘 선물 준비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하는 선물 자료 준비했으니까요. 선물 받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선물이 필요 없고 휴먼스케이프 매매 전략만 확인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스킵하셔서 차트 분석부터 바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 분석은 3분 30초부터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법 설명은 영상 맨 끝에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차트 분석도 필요하고 제가 준비한 선물 자료까지 받아보실 분들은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제가 직접 정리한 기법 문서입니다. 200~300페이지 가량 되는 분량이고 제가 이 기법으로 키움 해선 실투 입상을 다수 했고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위해서 공유하려고 합니다. 보시면 프랙탈 관점이라든지 과거에 제가 비트코인을 분석해뒀던 내용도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요. 한번 쭉 읽어보시고 배워두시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매매 기법입니다. 차트로 더 이상 답답한 일이 전혀 없을 겁니다. 솔직히 시중에 뭉뚱그려서 돈 버는 법 뭐 이런 식의 책들은 많아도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차트 분석 책들은 찾기가 힘든데요. 그래서 제가 쓰는 기법을 누구나 할 수 있게 내용을 정리해뒀습니다. 좀 더 정리를 해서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책으로도 발행을 할 예정이고요. 미리 여러분들은 무료로 받아볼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무료로 제 기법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 번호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해당 이메일 계정 접근 권한을 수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보기 링크로 구글 문서 링크 달아뒀습니다. 문자로 신청해주시고 링크 통해서 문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기법 요약하자면 초록 구간에서 분할 매수 들어가고요. 보라 화이트 구간에서 수익 보는 형태입니다. 밀크코인 20% 정도 상승 나와줬고요. 이거 사용하면 너무나 쉽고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어집니다, 여러분. 근데 또 바쁘신 분들은 기법 자료 일일이 읽어보기가 힘드시겠죠. 그런 분들은 핵심만 요약해서 제가 보내드릴 건데요. 제가 보낸 핵심 요약 확대해서 보시면 종목명과 분할 매수가, 자율 매도가, 목표 수익률까지 이렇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편안하게 수익 보실 수 있고요. 이것도 위 번호로 숫자 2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종목 답장 바로 드리니까요. 한번 종목 잡으셔서 편안한 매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 적은 411원, 414원, 417원 모두 이 초록 색깔 라인들을 제가 알려드린 거고요. 자율 매도가도 보시게 되면 486원과 500원 구간이 이 흰색 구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5월 14일 일요일 날 보내드렸고요. 이렇게 거래량이 없을 때 눌림목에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초록 색깔 라인에서 분할 매수 들어가게 알려드리고요. 수익 실현까지 이렇게 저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010-5437-4654번으로 숫자 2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단타로도 적용이 되고 스윙으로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떤 장에서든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됩니다. 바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 살펴볼 종목 휴먼스케이프입니다. 휴먼스케이프 일봉상으로 현재 200일 이동평균선과 100일 이동평균선 크로스 나와 있고요. 골든 크로스 이후에 이동평균선 100일 이동평균선은 우상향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지만 200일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에서는 우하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어느 정도 맞춰줘야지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하지만 다행인 점은 이 봉 패턴이 100일 이동평균선 위에 뱀처럼 또아리를 틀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상승형 패턴의 아주 전형적인 패턴이죠. 이런 식으로 수렴하고 발산하는 이렇게 펼쳐지는 모양새. 이때 중요한 것은 저점을 올려가고 고점도 이렇게 올려가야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계속 지금 요 며칠 동안 계속 제가 휴먼스케이프를 업로드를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구간이 너무 괜찮은 매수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동평균선 이것만 준비되면 쏠 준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분할로 매수 들어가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아직 200일 이동평균선이 우하향세를 띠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주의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대칭이론에 의해서 이렇게 떨어진 것만큼 한번 더 떨어지면서 여기 지지받는 척하다가 한번 이런 식으로 흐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200일 이동평균선이 계속해서 우하향세를 유지한다면 여러분들 그거는 언제라도 도망칠 준비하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뭐 모든 매매가 그렇지만 어디서 전략적으로 후퇴를 해야 할지 그걸 정하고 들어가는 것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네, 피보나치 레벨을 그려봤을 때도 계속해서 이 초록 색깔 부분에서, 그러니까 청록 색깔 부분이죠. 여기서 어느 정도 상승 준비가 다 맞춰진다면 이러한 상승 나올 수 있다고 저는 기대를 합니다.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 다시 살짝 나왔다가 또 다시 상승, 이런 식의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메커니즘입니다. 네, 조금 더 크게 본다면 기대해 볼 수 있는 상승 추세는 약간 이런 식의 흐름이 될 것 같고요. 이거 수익률로 한번 따져봤을 때는 약 한 70% 정도, 7, 80% 정도 상승 구간이 열려 있습니다. 이동평균선만 완성이 되면요, 이런 흐름 바로 나와줄 것 같으니까 이 초록색깔 진입 구간에서 분할로 진입을 해서 이런 리스크 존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 확실하게 생각을 하시고 청록색깔 부분에서 돌파, 그러니까 강한 양봉 흐름과 거래량으로 돌파가 나오게 된다면 그때부터 손 놓으시고 그냥 수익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골든크로스를 강조하는 이유는요, 골든크로스도 하나의 추세이기 때문에 이 추세가 한번 발생하게 되면 웬만해서는 이게 잘 바뀌지가 않습니다. 이때 2022년 7월 달에 발생한 하락 추세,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죠. 최근 골든크로스 발생하기 이전까지 계속해서 하락 추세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2021년 10월 달 지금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상승 추세가 시작이 됐을 때 따라잡을 수 없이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정도면 정말 짧은 손절값이죠.
그러니까 정말 짧은 risk taking 하시고 한번 큰 수익 얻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휴먼스케이프 같은 경우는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이 정도면 안정적인 이동평균선 흐름이고요. 그리고 모아가는 모습이 지금 3번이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한 번 더 피보나치 레벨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보나치 레벨을 이렇게 가장 컸던 봉 기준으로 그렸을 때 현재 지금 아직까지는 흐름이 애매하다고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여기서 딱 나오고 있죠. 지금 빨간 색깔 구간과 초록 색깔 구간 왔다 갔다 하면서 진입을 줬다 안 줬다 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뭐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몇 달 동안 가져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어느 정도 상승 흐름이 나오고 이동평균선 안정적으로 받쳐주고 나서 거래량이 별로 없을 때 눌렸을 때 진입을 하셔서 이만큼씩 수익 보는 것도 저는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더리움이나 비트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살짝 제가 기억하기로는 차트가 약간 이런 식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딱 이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갈지 아니면 여기서 그만 내려갈지 그것만 지금 정해지면 되는데 지금 이 순간에서 이렇게 돌파만 한번 나오게 되면은 흐름 쫙 나와줄 거니까요. 그러면서 이제 alt들도 동시에 움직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더리움 시황에도 올렸다시피 현재 이더리움이 막 안전자산으로 살짝 여겨지고 있죠. staking률이 늘어나고 있고 이 staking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대기하는 현상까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1년 연 이율이 5.4%인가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꽤 괜찮은 이율이라서 그만큼 스테이블성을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점점 이제 여러분들 종이돈 이제 잘 안 쓰시잖아요. 종이돈이 점점 없어지고 이제 코인으로 가상화폐로 거래하는 시대가 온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점점 바뀌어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막 코인은 망했다, 이제 더 이상 그런 거 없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차피 코인, 비트코인도 한 개당 10억짜리로 만들어진 거예요. 처음부터 계획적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올라가게 됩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네, 저랑 같이 이렇게 기법 공부하면서 매매하시면서 수익 얻어가시면은 언젠간 웃을 날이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법적인 부분도 계속 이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롱 포지션에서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만 쓰는 기법인데 여러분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오르락 내리락 등락이 반복되는 패턴에서 항상 생기는 것들이 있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이 삼각형 모양 많이 보셨죠? 엘리어트 파동이론, 피보나치 이런 거에서 이걸 1파 또는 1파, 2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응용해서 여기서 진입을 하자. 근데 여기 진입점을 정확히 하자. 어떻게 하냐? 이 아이스크림 콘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정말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스크림 콘이 여기 쏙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시는 순간부터 여러분 차트가 눈에 보일 겁니다. 이렇게 진입을 아이스크림 콘 끝에서 진행을 하고요. 요 아이스크림 마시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끝나는 부분에서 수익을 실현을 하고 또 다시 이게 반복이 됩니다. 진입하고 수익 보고 진입하고 수익 보고 이게 무한 반복이 됩니다. 그러면 떨어질 때는 어떡하나요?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떨어질 때도 똑같습니다. 숏 포지션 수익 내기입니다. 똑같이 뒤집으면 돼요. 거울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주가가 하락을 할 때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피보나치 펜라인을 쫙 펼치면 이 진입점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진입을 하면 되고요. 그러고 나서 또 수익을 여기서 청산을 하고, 그리고 또 다시 여기서 수익을 실현하고, 그리고 또 다시 진입하게 되는 패턴입니다. 모든 분봉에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 scalping을 하든 단타를 하시든 장투를 하시든 스윙을 하시든 다 상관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 기법 비트코인 차트를 이용해서 한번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동에서 피보나치 펜라인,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콘을 찾습니다. 아이스크림 콘을 찾고 점 3개 빵, 빵, 빵 찍어주면요. 그러면 바로 피보나치 라인이 형성됩니다. 그러면 여기를 넘기 시작하면 진입, 그리고 제가 설정한 값에 도달하면 청산, 수익 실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단기간 안에 60% 수익, 그것도 그냥 비트코인입니다. 알트코인이면 어마무시하겠죠? 여러분, 이 기법 제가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영상 찍으면서 답답한 점이 여러분들 도움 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준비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나중에 연락을 주신다라는 거죠. 영상 보고 문자하는 걸 깜빡했어요. 뭐 지금 많이 올랐는데 매수해도 되나요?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건 적절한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런 정보를 찾아보는, 결국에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 물려 계신 분들은 본전이라도 찾았으면 좋겠어서 정보 찾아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 물려 계신 분들도 적절한 시기에 적절히 대응만 하면 본전뿐만 아니라 오히려 수입까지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 핵심만 놓고 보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 수익 실현과 그리고 수익을 내기 위한 매수가, 매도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정보 받아서 대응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똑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구는 손실을 보고 누구는 수익을 보는데 급등하고 있다고 추격 매수 들어가서 물리고 뭐 세력들 언론 플레이 당해서 물량 떠넘기기 당하지 마시고요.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무 자리에서나 추가 매수 물타기 하지 마시고요. 결국엔 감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정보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따라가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어려운 시장 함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